여러분, 이거 아세요? 1963년 만화가 스탠리와 잭 커비가 함께 창조한 돌연변이 히어로에 대한 만화 엑스맨은 단순히 빌런과 싸우는 히어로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양한 능력을 가진 뮤턴트, 즉 돌연변이라 불리며 소외받아온 이들이 자신들을 두려워하는 평범한 일반인의 차별적인 시선을 이겨내고 뮤턴트야말로 인간보다 훨씬 우월한 존재라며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다른 강경파 뮤턴트들과 맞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내용으로 각종 차별과 차별의 저항에 대한 사회적인 메시지를 통해 많은 독자들에게 큰 공감을 얻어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된 작품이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사실은 실제 법으로 엑스맨은 인간이 아니라 괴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을 상대로 한 어느 회사의 법적 공방으로 인해 생긴 결과물로서 소송을 건 당사자는 다름 아닌 엑스맨 프랜차이즈를 총괄하던 마블이었죠. 어째서 마블은 자신들의 작품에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엑스맨의 인간성을 깡그리 부정하는 소송을 벌이게 된 것일까요? 물론 그 이유는 돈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에겐 영화로 더욱 친숙하지만 엑스맨은 1990년대 당시 코믹스 원작의 TV 애니메이션이 대박을 치게 되면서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되었죠. 그리고 관련 상품이었던 장난감 역시 불티나게 판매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블의 입장에선 마냥 좋아할 수는 없었는데 당시 대부분의 장난감 회사들처럼 마블 역시 해외 공장에서 장난감을 위탁 생산하고 이를 미국으로 수입해 판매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었기에 제품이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막대한 관세 비용을 지불해야만 했으니까 말이죠. 그렇게 장사가 잘 될수록 올라가는 관세 때문에 고심하던 마블은 관련 세법을 검토하던 도중 아주 중요한 사실을 찾아내게 되었죠. 이때 당시 엑스맨 장난감은 바비나 켄과 같은 사람의 형태를 가진 인형으로 분류되어 약 12%의 수입 관세를 적용받고 있었는데, 사람이 아닌 괴물이나 로봇과 같은 형태의 장난감은 6.8%라는 더 낮은 관세가 적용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즉 자신들이 판매하는 엑스맨 장난감이 사람의 형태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거의 절반에 가까운 관세를 아낄 수 있다는 것이었죠. 이후 1997년 미 연방국제무역법원에서 마블은 당시 장난감 생산 및 관리를 책임지던 자회사 토이비즈의 이름으로 국가를 상대로 한 기막힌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법정에서 마블 측의 변호사들은 비장한 표정으로 가방 속에 들어있던 엑스맨 관련 장난감을 판사 앞에 선보이며 엑스맨은 인간이 아니다라는 변론을 시작했는데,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도대체 손에서 칼이 나오고 얼음이나 불과 같은 다양한 물질로 변하며 눈에서 레이저를 쏘는 애들이 어떻게 사람일 수 있냐는 것이었죠. 즉 외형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사람과는 전혀 다르며 옛 문헌과 기록에서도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천사나 악마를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듯이 엑스맨을 사람으로 분류해 관세를 부과하면 안 된다는 게 마블 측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맞서 피고 측이었던 관세청은 엑스맨은 단순한 괴물이 아닌 돌연변이로 태어난 능력을 얻게 된 인간이며 자신들이 사회에서 차별받고 있는 것을 인식하고 이에 대해 저항하는 등 특이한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관세 역시 사람의 형태를 한 장난감인 인형으로 적용하는 것이 맞다며 맞받아쳤죠. 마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나 벌어질 법한 이 엑스맨은 인간인가 아닌가라는 엉뚱한 법적 다툼은 무려 6년에 걸쳐 계속 이루어졌는데 결국 마블의 승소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마블은 이 결과로 자회사 토이비즈의 순이익을 약 5% 정도 향상시킬 수 있었지만 몇 년 후 관세법 개정으로 인해 모든 장난감이 동일한 관세를 적용받게 되면서 딱히 큰 이득을 보진 못했죠. 그리고 정작 문제는 따로 있었는데 이 소송을 진행하면서 자신들의 프랜차이즈를 사랑하던 팬들에게 아주 큰 실망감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이미지에 큰 먹칠을 했다는 것입니다. 작품의 주인공인 엑스맨들이 추구하던 인간성을 자사의 수익을 위해서란 명목으로 소송까지 걸어가며 아주 추하게 부정했으니까 말이죠. 여러분은 이 마블의 삽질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